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이 스톰엑스 코인 금일 십이 퍼센트까지 상승 나와주다가 오전 열 시를 기점으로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달며 이 윗꼬리 대비 이십 퍼센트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그 배경에는 금일 오전 아홉 시 오십팔 분에 속보가 하나 있었죠. 이 스톰엑스가 파산 신청을 했다라는 충격적인 소식인데요. 이 내용 한번 보시면 스톰엑스가 미국 법원에 파산 신청을 했다고 X를 통해 밝혔는데요. 이 챕터 세븐 파산은 미국에서 가장 일반적인 파산 형태로 법원이 파산 관리인을 지정한 뒤 회사 자산이 청산이 되고 채권자에게 이를 배분하며 그 결과 이 스톰엑스는 즉시 운영이 중단된다라는 충격적인 소식인데, 자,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이 업비트든 빗썸이든 간에 이 스톰엑스가 상장 폐지가 일주일이 남은 시점에 이 스톰엑스 세력들이 원래부터 계획하고 있던 상폐 빔을 가장한 이 펌핑 계획이 완전히 틀어져 버렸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세력들도 예상치 못한 이 파산 소식에 물려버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상폐빔을 준비한 세력들이 예정되어 있는 기간보다 보다 발빠르게 물량 정리를 하기 위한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애초에 스톰엑스의 상폐 펌핑 빔을 준비한 이 주포 세력들이 누구이고 이들이 이번에 정리해야 되는 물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해당 사이트를 보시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입니다. 자, 이곳에서는 이 스톰엑스 코인의 초기 투자를 진행을 했었던 이 아이씨오 투자자들의 목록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부분 좀 확대해서 살펴보시면 제일 먼저 해시드 펀드부터 플러그앤플레이, 컬처쓰리 캐피탈, 오하나 노스웨스트까지 이렇게 다수의 벤처 투자자들이 스톰엑스 초창기 때부터 초기 투자를 진행을 하며 스톰엑스 측으로부터 지분이라는 걸 받았었는데요. 자, 이 코인 시장에서 지분이라고 한다면 스톰엑스 코인의 초기 토큰을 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현재 이 아이씨오 투자자들이, 즉 아이씨오 세력들이 스톰엑스의 일부 비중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자, 이 물량이 얼마나 되냐고 봤더니 무려 삼천칠십이만 달러, 한화로 대략 사백이십억 원에 가까운 물량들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을 원래 계획대로라면 상폐 비밀 가장한 lockup 해제를 시킬 계획이었다면 금일 갑작스럽게 이 스톰엑스 측의 파산 신청 소식이 들리며 원래부터 계획했던 이 일정이 제대로 틀어지며 이 아이씨오 세력들도 어쨌든 본인들의 보유 물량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완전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씨오 세력들이 계획보다는 더 빠르게 움직일 거라는 소식을 제가 발빠르게 갖고 왔는데요. 자, 이 아이씨오 세력들의 lockup 해제, 요새 여기저기서 많은 유튜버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남발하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한 경각심이 없으신 것 같은데, 제가 짧게 예시를 들어드리면 최근에 이 솔레이어 코인과 월렛 커넥트 코인 다들 아실 겁니다. 특히 이 솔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첫 상장 직후에 끊임없이 계단식으로 우상향하며 끝을 모르던 이 솔레이어 코인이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의 급락이 나오며 충격적인 행보를 보여줬었는데요. 자, 이 배경에는 제가 해외 기사를 갖고 왔는데 이 내용 한번 보시면 솔레이어 토큰, 토큰 언락 이후에 육십 퍼센트의 폭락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이 토큰 언락이 제가 말씀드린 이 lockup 해제랑 같은 말입니다. 한마디로 이 lockup 해제로 인해 한순간에 육십 퍼센트가 폭락했다라는 소리인데, 하지만 어쨌든 이러한 기사들도 이미 솔레이어 코인이 폭락을 한 이후에 나온 기사이고 그 누구도 이 솔레이어 코인의 갑작스러운 lockup을 예상하지는 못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봤을 땐 이 스톰엑스 코인도 똑같습니다. 자, 이 종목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 금일 파산 신청 소식이 들리며 급락했던 이 구간에서 이 세력들이 보유물량 정리를 하기 위한 더 이상의 추가 하락을 방지하고자 아래꼬리를 길게 달며 위로 말아 올리는 전형적인 고래 세력들의 매수 패턴이 포착이 되고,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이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이 아이씨오 세력들의 보유물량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최소 한 번은 강한 펌핑이 나와줄 건데, 자, 어쨌든 이 세력들도 자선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본인들이 손해볼 짓은 안 합니다. 무조건 수익을 가져가야 하기 때문에 이 일정에 맞춰서 무조건 최소 한 번은 끌어올렸다가 본인들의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 이 lockup 해제 물량이 풀리면서 그대로 밑으로 흘러내리는 말 그대로 끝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스톰엑스 코인 앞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 끌어올리는 이때를 공략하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현 시점부터 이 lockup 해제 물량 풀리기 전까지 이 올라가는 구간 사이사이마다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우리 홀더님들 이 스톰엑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분 일 초가 굉장히 급박한 상황인데 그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늘이 두 쪽이 나도 무조건 끌어올리는 이 구간에 반드시 탈출하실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우리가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건 기존 예정보다도 빨라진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미리 알고 계셔야 우리가 이거에 맞는 대비라는 걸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구 년 가까이 활동해 오며 얻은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와의 미팅을 통해 이 스톰엑스 코인 아이씨오 세력들의 상폐 빔을 가장한 이 보유물량 lockup 해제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를 발빠르게 입수해 왔습니다. 제가 이 내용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최근에 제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는 타 유튜버들의 사례도 있었고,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먼저 무탈하게 탈출을 넘어 수익까지 가져가시려면 최대한 우리끼리만 알아야 하는 내용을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달 받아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내용 빠르게 확인하셔서 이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한 발 빠르게 탈출 희망하시는 분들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 여기로 톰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이 내용 확인하실 수 있도록 답장으로 이 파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스톰엑스 코인 고점에 물려 계셔서 혼자서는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톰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서 이 스톰엑스 코인 매수하셨던 매수 평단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보다 세세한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 업비트면 업비트, 빗썸이면 빗썸, 사용하시는 거래소도 함께 보내시면 각각의 거래소마다 나눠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분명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뭐 거짓말이다 혹은 허풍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제가 뭐가 좋자고 저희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자산이 달려있는 문제인데 이런 걸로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저는 단지 우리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그런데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봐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문자 보내는데 단 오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딱 이 오 초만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톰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한시라도 빨리 이 스톰엑스 코인 아이씨오 세력들의 보유 물량 정리를 하기 위한 상폐빔을 가장한 이 lockup 해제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까지 체크하셔서 꼭 수익 극대화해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구간에서 계속해서 고래 세력들의 아래 꼬리를 길게 달며 위로 말아 올리는 매수 패턴과 함께 어느 정도 이 바닥권을 다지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이 미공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무조건 최소 한 번은 끌어올릴 건데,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현 시점부터 이 lockup 해제 물량 풀리기 전까지 이 올라가는 구간 사이사이들마다 눌림목 타점이나 앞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최대한 손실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탈출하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도움 받아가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현재 이 스톰엑스 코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워낙 심한 장에서는 대부분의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이 오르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보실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변덕스러운 장세에서도 버틸 여유라는 게 생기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직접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평소에도 저 송유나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벌써 만 칠천 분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계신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드리고자 이 스톰엑스 코인의 실시간 타점과 더불어 매일매일 수익 매도하실 수 있는 습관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이 소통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에 맞춰 단타 대기 두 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월 십칠일 오늘의 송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이십 분 만에 십구 퍼센트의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이월 십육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두 번 이후에 오늘의 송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다섯 시간 십오 분 만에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오십구 퍼센트의 초급등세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천만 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육백만 원 버는 겁니다. 단 다섯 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이백 통에서 삼백 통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